아야메 넌 너희의 사랑을 방해하는 것들을 모조리 파괴했다. 개별의 삶이란 건 결국 각기 다른 세계라 할 수 있지. 어느 누구도 똑같은 삶을 살아가지 않아. 생의 모든 순간에서 끝없이 펼쳐져 있던 무수한 기회를 박탈한 건 한 존재의 세계를 무너뜨린 것과도 같다. 그래서 난 네게 죄의 대가를 짊어지게 했지. 끝없이 지독해지는 불운을 보냈어. 네 곁에 있는 한 어느 누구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없도록. 사랑하는 이의 고통과 괴로움을 봐야 했던 넌 속죄는커녕 점점 악해져만 가더구나.
이까짓 것쯤 아무렇지도 않아. 그렇지? 당신은 계속 내 곁에 있어줄 거잖아. 어째서 그런 슬픈 표정을 짓는 거야. 우리의 행복을 방해하는 건 모두 내가 없애버릴 텐데.
네 곁에 있던 자는 그런 널 견딜 수 없어 했어. 인간의 몸으로 내가 있는 곳에 닿으려 이곳저곳을 방황했다. 결국엔 날 찾아내더구나.
그 사람이 당신을?
그자는 내게 간절히 빌었어. 너와 행복한 결말을 맺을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 했다. 하여 난 방법을 말해줬을 뿐이다. 선택은 전생의 저자의 영혼이 내렸지.
대체 뭘 선택하게 한 거야?
오랜 헤어짐을 택하게 했다. 다른 이들의 생을 빼앗은 죄를 모두 다 비워낼 때까지 서로를 만나선 안 된다고 하였지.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이 내가 네게 주는 벌이었다. 아야메.
그래서 그 사람이 날 떠났던 것이로군. 내게 곧 돌아오겠다고 하면서 그렇게나 갑자기 기약 없는 약속이 된 줄도 모르고 나는 하염없이 기다렸다.
허나 죄를 비워낸 때가 다다랐을 때, 그때도 너희가 같은 선택을 한다면 전생에서 그토록 바랬던 행복을 내어주겠노라. 약조했다.
마, 말도 안 돼. 그 사람이 당신과 그런 거래를 했었단 말이야? 우릴 위해 바보 같은 결정을 했으리라곤 난
전혀 예상도 소녀는 상상도 하지 못했사옵니다. 그것도 모르고 저는 당신을 원망하고 미워했사옵니다. 버림받은 줄만 알고 저는 다른 인격 뒤로 숨어버렸사와요. 영원히 당신을 사모하겠다는 약속을, 사랑했던 기억들을 모두 지워버렸사옵니다.
이제 충분한 시간이 흘렀다. 벌을 끝낼 시간이 왔구나. 이 세계의 구원자라 불리는 존재여, 네게 묻겠노라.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이전 생에 네 영혼이 맺은 약속을 내가 끝내야 할 때가 왔다. 지금의 넌 전생의 네가 아니다. 영혼은 같으나 완전히 다른 존재라고도 할 수 있지. 전생의 너와는 상관없는 삶을 선택해도 된다는 뜻이다. 허나 네 영혼이 맺은 약속을 지키고 싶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선택하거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시련이다.
이럴 수가. 이건 옳지 못한 처사이시옵니다. 전생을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에게 전생의 약조를 책임지라 하시는 건 당치 않사워요.
묻겠다. 전생에서 나와 약조한 걸 지키겠느냐? 다음 생에서도 저 여인을 사랑하겠다는 약속 말이다.
구원자님?
결국 같은 영혼이라는 것인가?
구, 구원자님!
윤회를 넘어선 사랑을 증명하려는구나. 신들이 사라진 지금도 너희의 사랑을 지키고 싶은 게야. 네 선택을 존중하마. 그리고 내가 한 약조를 지키겠다. 저 아이의 시련을 끝내도록 하마.
안 돼! 소녀는!
한숨 자고 있어. 곧 모든 게 끝나 있을 테니.